밤낮으로 자소서 쓰느라고 바쁘신 구직자분들 반갑습니다. 조민혁입니다. 세 개밖에 없어요. 그쵸? 간소화됐습니다. 원래는 다섯 개였지만. 그리고 엘지는 되게 친절한 게 어떻게 표현해놨죠? 본인들이 궁금해하는 게 무엇인지를 얘기해놨어요. 니네 눈에는 안 보이니? 그게? 다시 그럼 내가 설명을 해줄게. 궁금해하는 걸 써놨지? 그치? 그럼 얘기를 해줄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일 번에서 뜬금없이 또 열정을 얘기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열정을 물어봤다고 열정이 아니야. 자소서에 거의 다라고 할 수 있어요. 아까 <laughs> 못지않게 학생들이 어떻게 접근하냐면 그냥 이렇게 접근해요. 저는 니네 사례를 얘기해 줄게. 저는 소통 능력이 있습니다. 어떤 동아리에서 제가 리더를 맡았습니다. 애들이 싸웠고요. 굉장히 정말 너무나 심하게 싸웠지만 제가 뭔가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애들이 화해합니다. 어, 목표 대비 어, 정말 목표 대비 엄청난 성과를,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는 소통형 인재입니다. 이건 말이 안 된다는 얘기야. 예. 역량 하나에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역량 하나에는 몇 개의 경험이 필요하다? 아, 하나 더 있네요. 글자 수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 왜 여기는 글자 수를 천자까지 허용했다? 중요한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목표를 얘기하실 때는 어, 회사의 목표가 있고요. top-down 돼서 조직의 목표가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바로 그 사례입니다. 이 번 어떻게 작성해야 된다 그랬죠? 바로 성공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어떻게? 인사팀에서 좋아하는 내용들이거든요. 회사를 선택하는 기준은 이런 겁니다. 어? 회사를 선택할 때 연봉입니다. 뭐 서울 근교 근무지입니다. 주말 근무 안 하는 거예요. 이런 게 아니라